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주제통합 칠 강에 나와 있는 언어습득 이론은요. 네, 두 어, 사람의 언어습득 이론을 비교하게 됩니다. 일단 가에서 스키너의 언어습득 이론이 나오는데 첫 번째 문단부터 또 체크 들어가죠. 네, 첫 번째 문단. 자, 첫 번째 문단. 네, 차례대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단. 네, 일단 예, 행동주의론자들의 견해가 나오죠. 그래서 첫 번째 문단에서 네, 행동주의론자들이요. 주의론자들의 예, 견해가 나오고 있고요. 이어서 이제 스키너의 견해가 나옵니다. 네, 행동주의자들의 어떤 견해와 특징들을 일단 정리할 텐데, 행동주의자들은, 행동주의론자들이죠. 행동주의론자들은 인간의 모든 행동은 학습의 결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모든 행동은요, 예, 모든 행동은 학습된 결과이다. 학습 결과로 보는 거죠. 학습된 결과이다. 그 다음에 이제 언어 사용과 관련돼서 이제 또 그 견해가 나오고 있죠. 행동주의론자들의. 그래서 네, 언어 사용 또한 네, 언어에 관련된 예, 관점도 당연히, 당연히 환경과 경험에 따른 행동이다. 그래서 네, 환경과, 환경과 네, 경험에 따른, 네, 경험에 따른 무엇이다? 조건반사적 행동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조건반사적, 그죠? 조건반사적 행동이다 라고 보는 거죠. 예, 조건반사 좀 기억하죠. 파블로프의 개 생각하시면 됩니다. 땡, 종 쳐서 밥을 주니까, 예, 한동안 시간 지나서 다시 종만 땅 쳐도 개는 먹을 거 오는 줄 알고 침을 질질질 흘린다라는 그런 거죠. 자, 다음 스키너의 견해가 바로 제시되고 있어요. 몇 번이고 얘기하지만 복합 지문은 중심을 바로바로 때리고 있다. 네, 인트로 부분 같은 거 이런 정도도 예, 꽤 의미 있게 예, 묵직하게 예, 내용을 제시하고 있죠. 네, 스키너의 어떤 견해와 특징들이 또 나타나고 있겠죠. 네, 스키너의 견해.
행동주의론자로서 인간의 특정 행동에 대해 선택적으로 보상해주거나 처벌을 함으로써 어떻게 된다? 행동이 일어날 확률이 증가하거나 감소한다는 네, 조작적 조건화 이론을 제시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네, 조작적 조건화 이론이에요. 조작적 네, 조건화 이론을 제시했다. 요게 최종 결과입니다. 조작적 조건화. 방금 파블로프의 개도 이야기를 했죠. 그런 식으로, 네, 그런 식으로 보상과 처벌에 따라서 행동이 일어날 확률을 증가시키거나 감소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조작적 조건화 이론을 제시했다. 그래서 좀 더 정리하자면, 이걸 이제 좀 말로 유식하게 정리하는 거죠. 자, 스키너는 일단 예, 저기 행동주의론자라고 나온 게, 네, 행동주의론자에 해당이 되는 학자입니다. 행동주의론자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어떤 특정 행동에 대해서, 인간의 특정 행동에 대해서 어떻게, 네, 여기에 대해서 어떤 보상과 처벌을 하는 거죠. 거기에 따라서 보상 또는 네, 처벌을 함으로써, 처벌을 함으로써 어떤 행동이 발생할 그 확률을 증가시키거나 감소시키는 거죠. 그래서 네, 행동 발생의, 네, 행동 발생의 확률을, 네, 확률을, 네, 증가시키거나 또는 네, 감소시킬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한마디로 조건반사적으로 네, 조작을 할 수 있다는 얘기야. 조작적 조건화, 네, 조건을 조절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인간의 특정 행동에 대해서 보상과 처벌이 있다면, 보상과 처벌이 있다면 확률을 증가시키거나 감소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스키너의 견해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거예요. 네, 첫 번째 소주제는 네, 스키너가, 네, 스키너가 언어 습득 이론에, 네, 습득 이론에 뭐를 사용하고 있습니까? 네, 조작적 조건화 이론을 쓰고 있어요. 네, 조작적, 네, 조건화 이론을 사용한다라는 내용이지요. 요 내용을 지금 첫 번째 문단에서 이야기하고자 한 겁니다. 다음 두 번째 문단으로 가죠. 두 번째 문단에 정리할 내용이 제법 좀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문단 들어가서, 자, 두 번째 문단은 어, 여기에서 네, 보상과 처벌에 관련된 내용이 있죠. 그래서 네, 강화와 처벌, 모방을 바탕으로 한 언어 습득 이론을 이야기하고 있다. 그러면 어찌, 어, 어찌 된 내용인지 한번 또 보겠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
자, 스키너가 봤던, 네, 스키너가 봤던 언어 습득의 원리가 무엇인지 이걸 먼저 정리할게요. 그래서 스키너가 생각한 언어 습득의 원리는, 언어 습득의 원리는 앞에 있으니까 대충 감은 잡히겠죠. 강화와 처벌로 이루어진다고 봤어요. 다시, 네, 강화와, 네, 처벌로, 네, 처벌로, 어, 이루어짐이라고 할까요? 강화와 처벌로 이루어진다. 언어 습득이. 막 말할 때 그 말 하지 말라고! 막 그 혼내거나, 어유 잘했어요 하고 막 사탕 주면 어떤 또 좋은 말도 하겠죠. 어린아이 기준으로 봤을 때. 다음 두 번째. 자, 그래서 스키너가 주장한 언어 행위에 대한 정의가 있어요. 언어 행위에 대한 그 정의가 무엇인가 라고 또 정의를 해야 되는데, 다른 사람의, 다른 사람이 매개가 되어 학습되어지는 사회적 행동으로 봤어요. 그래서 언어 행위라고 하는 것은 사회적 행동인데, 다른 사람을 매개로 해서, 타인을 매개로 해서 대화를 주고받는 거겠죠. 매개를 통해서, 네, 사회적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이, 네, 학습되는, 네, 사회적, 뭐라고 되나? 네, 사회적 행동인데, 자, 다른 사람을 매개로 해서 사회적 행동이 나오는데 이 중간 과정에 뭐가 있다고요? 학습 과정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저 조작적 조건화가 있죠? 요 중간에 뭐가 있다? 학습이라고 하는 것이 끼어 들어가야 돼요. 다른 사람을 통해서 사회적 행동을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 학습하는 것이다. 이렇게 본 거죠. 다음 세 번째. 세 번째. 자, 이제 또 어, 언어 행위에 대한 네, 스키너의 또 견해가 나타나고 있네요. 그래서 세 번째는 순서대로 어, 언어 행위가 있는데 이 언어 행위에 대해서 스키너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요거를 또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 견해인데 요거 좀 예시적인 것이 있거든요. 네, 아가가 나옵니다. 아가 또는 아기가 나오는데 베이비가 나와요. 네, 베이비가 나오는데 자, 어떤 아가가 어떤 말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아가가 어떤 말을 하게 되는데 이 말을 할 때, 그죠? 네, 말을 할 때 부모를 보게 됩니다. 네, 부, 어, 부모의 표정을 보게 되겠죠. 네, 부모의 표정을 보는 건데, 그죠? 네, 그래서 부모가, 부모가 이렇게 할 겁니다. 일단 뭐 좋은 말을 하거나 나쁜 말을 아이가 했다라고 했을 때, 자, 부모가 칭찬을 하거나, 네, 칭찬을 하거나 미소를 띠는 경우가 있는 내용을 얘기하고 있고요. 자, 이거는 뭐다? 강화 요인이라고 얘기합니다. 아, 그 말을 더 해야 되겠구나. 강화 요인으로, 네, 스키너가 에, 견해를 나타냈고, 그 다음 표정을 어떤 찡그리는 거죠. 네, 찡그리거나, 네, 찡그리거나 또는 네, 무시하는 것은 그 말을 하지 말라, 학습하지 말라고 하는 무시 요인으로 네, 봤어요. 스키너가요. 네, 스키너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그럼 아가가 어떻게 된다? 주변과 의사소통을 할 때, 네, 주변과 의사소통을 할 때, 의사소통을 할 때 어떻게 한다고? 다른 사람의 행위를 모방한다는 얘기죠. 의사소통을 한다라는 것은 예, 다른 사람의 행위를, 다른 사람의 행위를 모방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이거 끌어내려고 했던 거예요. 설명하는 것이. 그래서 예, 모방하면서 예, 언어 습득을 한다라는 얘기죠. 언어 습득을 하는 것으로 봤어요. 중요한 건 여기죠. 얘 때문에. 자, 다른 사람의 행위를 자, 모방하면서 언어 습득을 한다고요. 행위를 모방하거나, 네, 모방하거나, 모방하거나 언어 습득이 이루어진다. 부모와 관련이 돼서 이루어지는 건데, 요 앞에 거는 모르더라도 주변과 의사소통을 하는 것, 네, 주변과 의사소통을 하면서 다른 사람의 행위를 모방하거나 그에 따라서 언어를 익혀간다. 언어 습득, 어, 언어 습득을 한다. 이렇게 스키너가 어, 견해를 나타냈어요. 그 다음, 좀 복잡하게 가나요? 언어 행위에 관련돼서 스키너의 견해가 있었고, 네 번째는 문장 구조학습이죠. 자, 문장 구조, 어, 좀 더 이제 에, 깊어지는 거죠. 문장 구조 학습에 대한 네, 스키너의 견해가 또 나옵니다. 자, 이건 일상적인 대화에서의 어떤 언어 습득이라고 본다면 이제 문장 구조, 우리가 이제 그 글을 읽고 이해하는 그 부분과 관련이 될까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특정 단어의 뒤에 어떤 단어가 자주 오는 것이 하나의 조건화된 자극이 되는 것을 의미하는 연상작용을 통해서, 예, 연상작용을 통해서, 네, 연상작용을 통해서 어떻게 됩니까? 문장을 에, 습득한다라고 봤어요. 연상작용을 통해 뭐라고요? 네, 문장을 습득한다. 문장을 습득함. 이렇게 정리할게요. 자, 연상작용입니다. 자, 연상, 연결해서 떠올리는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한 거죠. 예, 특정 단어 뒤에, 예, 특정 단어가 있고 그 뒤에 어떤 단어가, 네, 뒤에 어떤 단어가 자주 오는 거죠. 어떤 단어가 자주 온다면, 네, 자주 온다면 이것이 조건화 자격, 자극이 됩니다. 바로 뒤에 어떤 단어가 자주 오는 것이 조건화 자극, 저기 조작적 조건화 이론 제시와 관련돼서 조건화되면서 그것이 또 자극을 주는 거죠. 조건화되는, 어, 조건화 자극에 해당하는 거죠. 네, 자극에 해당되는 겁니다. 이 조건화 자극에 의해서, 네, 자극에 의해서 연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 조건화 자극 다시 한번 네모칸 쳐서요. 이것이 바로 연상작용을 하는 것이죠. 여기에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두 번째 문단 마무리됐어요. 다음 세 번째 문단으로 넘어갑시다. 네, 가장 예, 어, 잘 정리해야 될 부분이 이 두 번째 문단, 예, 언어 행위에 대한 스키너의 견해와 문장 구조 학습에 대한 스키너의 견해, 이 두 가지를 좀 잘 정리해야 된다. 결과값은 알고 있어요. 어, 언어 행위는 모방을 통해서 언어를 습득한다라는 점, 그 다음에 문장 구조는 네, 조건화 자극을 통해서 연상작용을 한다라는 것, 이 결론을 알고 있는데 그 과정이 예, 특징적인 말들이 있죠. 요런, 요런 단어들 때문에 우리가 당황하는 거잖아요. 사실은. 요 과정을 내가 몰라서 잘 모르나? 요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럴 필요 없어요. 최종 결과적인 내용을 먼저 확인한 다음에 그 앞 과정에서, 중간 과정에서 무엇이 있는지 확인을 하면 아주 쉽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문단 가죠. 자, 세 번째 문단. 네, 세 번째 문단은 뭐 길지 않아서 간단히 정리될 것 같네요. 자, 스키너의 이런 이론에 대해서, 네, 스키너의 이론에 대해서, 네, 비판을 하는 내용이 있을 수 있겠죠. 네, 스키너 이론이 비판을 받는 거죠. 스키너 이론이 비판받을 수 있는 내용이 무엇인지를 정리하겠습니다. 어, 스키너의 이론은요, 너무 지나치게 환경적인 거를 강조한 거죠. 그래서, 네, 환경이 인간의 어떤 습득력이라든가 언어 능력, 어, 행동을 결정한다는 환경 결정론이에요. 환경 결정론을 너무 지나치게 강조하는 거죠. 환경 결정론을 지나치게 강조한 것이 문제가 됩니다. 이렇게 환경 결정론을 지나치게 강조하면 어떤 문제점이 발생이 되느냐? 자, 인간의 내적 특징, 내재적, 정신적 특징을 간과했답니다. 그래서 여기에 관련되는 거 첫 번째, 인간의 내재적 또는 내 정신적인 특징을, 정신적인 특징을 무시했다. 그냥 가볍게 넘겨버렸다. 간과했다라고 얘기하고, 두 번째, 두 번째, 인간의 자유와 존엄성을 배제했다라는 비판을 받아요. 인간의 자유와 존엄성을 배제했다. 무시해버린 거죠. 그래서 예, 어, 존엄성을 네, 배제했다. 제거해버렸다. 거절해버렸다. 그 정도의 의미겠죠. 근데 여기에 갖는 의의가 있을 겁니다. 스키너의 언어 습득 이론의 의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네, 요것들은, 네, 요 내용들은 결국 어린아이가 어, 언어를 습득하는 과정에서, 언어를 습득하는 과정에서 환경에 어떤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그런 어, 관심을 유도하기는 했습니다. 즉, 언어 환경에 관심을 갖게 했습니다. 어린아이가 처하게 되는 언어 습득 환경이겠죠. 정확히는. 네, 언어 환경에 대해서, 언어 환경에 대해서 관심을 네, 기울이게 했습니다. 자, 언어 환경인데 공부 환경도 있죠. 우리 그 유명하다는, 그 잘하는 맹모 삼천지교도 있잖아요. 언어를 공부로 바꾸면 학습력도 사실 환경적인 요소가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내 주변에, 내 주변에 놀 거밖에 없어. 막 게임기밖에 없어. 그럼 공부하기 좀 힘들잖아요. 어, 언어 환경에 대해서 중요성을 생각해보게 하는 것이 바로 스키너 이론의 네, 의의다라고 보면 되겠죠. 자, 두 번째 문단과 세 번째 문단, 네, 소주제를 좀, 네, 정리할게요. 두 번째 문단의 소주제는 강화, 처벌, 모방이죠. 그래서 언어 습득 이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언어 습득 이론, 바로 스키너의 언어 습득 이론인데, 여기, 여기, 여기 바로 어, 첫 번째로 어, 이론, 어, 정리가 돼 있죠. 그래서 언어 습득 이론, 강화, 처벌. 그래서 강화와 처벌과 하나가 더 있었죠. 강화, 처벌. 그 다음에 모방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언어 습득 이론, 스키너의 언어 습득 이론은 강화와 처벌, 모방으로 정리할 수 있다. 다음 세 번째 문단은 네, 비판과 스키너의, 어, 스키너의 어, 언어 습득 이론이죠. 스키너의 그 이론에 대한 네, 비판과 의의. 여기 저 비판과 그 의의가 무엇인가, 요거 정리한 것이 세 번째 문단이었습니다.